기도합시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부족하고 나약한 저희들을 항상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이 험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쌀쌀했던 꽃샘 추위도 지나가고 따뜻한 봄날의 햇살과 함께 목련꽃, 벚꽃 등 자연의 아름다움이 잘 어우러져 가고 있는 춘삼월, 오늘 이 시간 RUTC 기독장기연합회 경인지회 2025년도 4월 조찬예배로 원근각지에서 회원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먼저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이 세상의 헛되고 헛된 것들을 따르며 여러 모양대로 악하고 이기적이고 죄악된 모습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요.
이 더럽고 추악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자복하며 회개하오니 저희들의 이 붉은 죄들을 십자가의 거룩하신 보혈로서 깨끗이 씻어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경인지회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경인지회가 서부 알기연의 이름으로 2010년 창립되어 대한민국의 중서부 전선 국군 장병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군선교와 복음화에 힘쓰고 또한 기여함을 목적으로 출발하여 현재까지 그 어느 지회보다 오랜 기간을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상황은 창설 당시 인원도 대폭 축소되었고 당초 계획되었던 사역들조차 이행되지 못하고 있고 다만 지회로서의 유명무실한 상태로 존속되어 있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경인지회가 하루속히 재창립한다는 마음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회장님을 중심으로 모든 임원 및 회원들이 회원 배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또한 각자의 맡은 임무와 사명에 충실하면서 알기연 본부의 적극적인 후원과 협조를 통해서 신바람이 나는 경인지회의 새로운 모습으로 완전히 변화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너무나도 법과 원칙과 상식에서 벗어나는 매우 변화무쌍한 대한민국 현실이 전혀 앞날을 예측할 수도 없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어 걱정이 앞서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의 지나친 탄핵과 계엄, 대통령의 탄핵, 파면, 그리고 대통령 조기선거 등 복잡한 정치 일정들이 국가의 안정과 국민들과의 소통 등이 잘 이루어져서 더 이상 이념과 지역 간의 갈등이 없는 깨끗하고 선진화된 자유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대한민국 위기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유영창 목사님께서 고난의 시간, 기도의 자리라는 제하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실 때 목사님께 더욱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고 작금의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에 힘쓰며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여.
오늘 경인지회 조찬 예배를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한 우리 이병칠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회원들의 노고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